이렇게 해서 삐졌구나. 준이가 약간 뾰루퉁하네. 저쪽도 가보자. 변호사와 의사. 엄마가 좋아하는 거를 입맛에 맞게 얘기해줬어. <laughs> 말도 안 돼. 쫓아가자. 다음 또 어디야? 바베큐 파티. 응? 없어졌어. 아, 다른 파편을 또 모아야 돼. 그럼 이 밑에 쪽으로 한번 가보자. 여기 애들 많이 뭉쳐있네. 관람차. 여기에는 딱히 없는데? 관람차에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됐다. 이 있네. 작은 관람차네. 저희도 그 초등학교 다닐 때 저런 작은 관람차가 있었어요. 저 의자 하나에 애들 하나 타서 아저씨가 이렇게 돌려주면은 그거 돌아서 막 이렇게 계속 한 3분인가 5분 타고 내려오는 건데, 그 운동회 같은 거 할 때 있었어. 요즘 초등학교 때 그런 게 있나? 축제에 대한 기억을 계속 되살리고 있네요. 이쪽으로 갈 수 있다. 기억의 파편이 더 필요해. FPS가 발명되기 이전에 사람들이 화를 풀던 물건이래. <laughs> 진짜 웃긴다. 하긴 요즘에 지나다니면서 두더지 잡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두더지 잡기를 한다고? 마우스 이용 권장이래. 오, 진짜네 이거? 고. 오. 오, 힘들어.
아야, 잠깐만요. 아야, 잠깐만요. 여보세요? 아야, 잠깐만요. 여보세요? 아야, 잠깐만요. 이런 얘기가 소리가 났었는데. 야, 저 두더지 잡기 모양도 똑같이 생겼네. 아, 터치스크린으로 두더지 잡기가 있어요? 야, 세상 변했구나. 그러게요. 그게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 잡는 그 맛인데, 그 타격감? 명중률 91%. 오, 하나 얻었어. <laughs> 진짜 웃긴다. 미니게임을 해야 얻는 건가 봐요. 아이스크림 가게. 아이고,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런 것들이 다 하나씩은 있구나. 뭘 먹는데? 올리브? 아, 저는 올리브를 싫어했구나, 어렸을 때. 아, 그래서 쟤 죽은 다음에 엄마가 주구장창 그 올리브 장아찌를 계속 만들었구나. 가방을 땄구나. 올리브 피클. 쟤를 쫓아가봐야지. 어? 여기도 뭐가 있나? 어? 이거 뭐야? 합창? 이 장소가 뭔가 특별한가 봐. 이제 그 기억에 그것만 찾으면 돼. 여기는 뭐 없고? 이쪽으로 갈 수가 있네요. 목마다, 목마. 트로이의 목마. 여기서 뭐하니? 어디가? 어? 뛰어넘어. <laughs> 엄마 말씀 잘 듣는 우리 조니군. 여기서 달을 보나? 어, 뭐야? 왜 뒷걸음질 쳐? 여기서 달을 보고 뭔가 늑대인간으로 변하는 거지.
그래. 여기다, 여기. 아닌가? 아니, 저 비둘기는 야행성에 왜 이렇게 잘 날아다녀, 밤중에. 은하수. 야, 은하수는 진짜 태어나서 딱 한 번 봤는데. 옛날에 시골 갔을 때. 진짜 막 하늘에서 쏟아져 내린다. 막 별이 쏟아져 내릴 것 같다는 느낌을 그때 처음 받았어요. 이제 은하수는 정말 한 번 정도 살면서 볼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호랑이는 무리를 안 지지. <laughs> 그렇지. 할아버지는 망원경. 제 친구 중에도 어렸을 때 천체망원경으로 별 보던 애 있었는데 지금은 태양천체학 전공해가지고 그쪽 박사과정 준비하고 있고 애들 중간중간 가르치고 그런 친구 하나 있는데. 그러게요. 이때 뭔가 우주랑 달에 관련해서 뭔가 이벤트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힘들었겠다. <laughs> 잠을 푹 잔 것처럼 뻥을 쳐야 돼. <laughs> 귀엽네, 쟤도. 어렸을 때 저런 추억 하나 정도 있으면 좋지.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는 지금 이 기억이 다 날아간 거 아니야. 왜? 호랑이? 늑대? 진짜로? 뭔데? 호랑이 등장음악은 아니지만, 오, 여기서 만났구나, 얘들이. 넌 이름이 뭐니? 뭐 이런 거 할 거 아니야. 안녕? 잠깐만, 가지마. 난 존이라고 해. 이름이 뭐야? 거봐, 이름이 뭐야 꼭 나와, 이거. 애들끼리 만나면.
리버. 아니네. <laughs> 거긴 내 자리야. 자리? 아, 미안. 여길 전부 내 땅으로 할 생각은 없었으니까. 같이 볼래? 별 보러 온 거야? 너도 역시? 여기서 리틀 로맨스가 시작됐군요. 요건 뭐야? 뭔가 갑자기 일러스트가 나왔어. 보통 이게 돈 들어간 게임이라면 여기서 동영상 같은 게 나왔을 텐데 인디 게임이라서. 축제 동안만 자기 자리를. 오, 이게 끝까지 이름을 알려고 하네. 작업의 정석. 예, 밀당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리버가 놀림받을 이름인가? 서양 정서에서는? 씻고 싶어진대. 워터? <laughs> 인도에서도 <laughs> 남았을 때. 그럼 안 돼? 얘는 흔한 이름이 좋구나. 얘는 괜찮대. 그러니까 남자애가 독특한 걸 좀 좋아해. 응, 달 모이려고 한다. 가스. <laughs> 아버지 엄청 과학도인데. <laughs> 캥거루가 왜?
여기서부터 토끼를 좀 좋아하구나. Eastern egg 뭐 이런 거. 토끼 좋아하는구나. 달토끼. 미리 해놨어 얘는. 토끼 자리가 있나? 어디? 여기? 어디? 뭐가 보이는지 말해달래. 이거. 점점점점점점. 사기를. 달? 이게 배라고? 아, 뭐 이렇게 귀랑 얼굴, 배, 뭐 꼬리. 나도 미쳐가는구나. <laughs> 이게 뭐야? 아, 이렇게? <laughs> 전혀 다른. 등대라고 생각했구나. 시끌시끌. 찾아오라고? 아, 되게 뭔가 순수함이 느껴지네요. 난 두더지 잡기에서 이상한 구슬 하나 주던데. 기차를 받고 싶었는데. 아, 여기에서 나왔구나. 이거 오리너구리. 고라파덕. 달라소리네. 저 수준급으로.
차혁이 역시 주겠지. 저 상황에서 자기가 다시 가져갈 남자는 별로 없죠. 여자애가 마음에 들었는데. 자랑해. <laughs> 1인자니까. 어필하고 있어. 두더지 잡기로. 내년에 보자. 오, 진짜 올라나? 달에서 만나면 되지 않니? 토끼 배꼽에서. <laughs> 가방도 줬어? 엄마한테 혼날라고. 그럼 쟤네 둘은 내년에 못 만났겠네. 그러니까 그런 전개가 되지 않았을까? 정말로 헤어지면? 다음 이야기를 모른다고 하지 마라. 네, 이거 한글화가 약간 뭐 조금 약간 이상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잘 안 보이는 게 좀 있더라고요. 적당히 넘어가고 있는데. 이미 얘가 나타나서 많이 뭔가를 영향을 줬네. 아, 그러니까 여기 쪽 기억을 바꾸면은 앞에 쪽이 싹 바뀌겠네. 그러네. 여기에서 이 사건이 일어나고 그 쌍둥이 조이가 죽고 그 다음에 얘가 그 베타 어쩌고 블로커인가 그거 맞아서 기억 날라가고 그래서 이 장소에 못 온 거야. 그런데 다음에 또 만났는데도 얘를 마음에 들어 한 거지. 어이, 로맨스 괜찮은데요? <laughs> 야, 기억을 잃었는데도 또 다시 사랑을 했다 이런 거네. 응. 얘는 이걸 계속 들고 다니는 거야. 달의 정보. 달이 차오른다. 가자. 저 박사를 찾아야 되나? 그래, 여기 다 앉아있을 텐데.
무슨 생각일까? 강당, 왠지 강당에 있을 것 같아. 어, 아니다. 이 위에 있네. 돌아서 리보양을 없앤다고? 빌어먹을 놈의 계약! 얘가 마지막 되게 뭔가 이성적으로 굴더니 지금은, 아, 그러네요. 맞네요. 얘네들이 행복하게 죽게 하고 싶어서 이런 일을 맡는 애들이네. 역시 소송의 나라 미국에서 만든 게임답네요. 아, 이렇게 해도 다시 만나겠다 이거야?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 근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 오, 뭐야? 뭐 바뀌었어. 돌아다니래. 뭐야? 부비트랩? 움직이려면 방향키를 피해야. 어휴, 저 걸리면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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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일단 후퇴를 하네. 앞에 막 저렇게 생기네. 저거를 잘 피해서 가라 이거지. <laughs> 진짜 웃긴다. 어이씨, 무서워. 흥 꺼져. 이쪽으로 가면 되나? 여긴 아니야. 선을 뽑아버리겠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강당 끝으로 오래. 강당이 어디요?
어, 뭐야? 무슨 소리야? 학생들? 이 뭐야? 유령? 좀비래, 좀비. 좀베바. 어, 뭐야? 뭘 쏴? 발사하려는 키보드에 W 조작하래. 이 피해가면서 쏴야 돼. 꽤 재밌대. 그렇게 재밌진 않는데? <laughs> 이거 피해서 가야 돼. 오오오. 계속 가야 돼, 이렇게? 어휴, 어이구, 뭐 옛날에 그 닌자 거북이 하는 느낌인데? 패밀리로 나온 닌자 거북이. 거기도 저렇게 쇠구슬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 이거 어떻게 해. 뭐야? 어? 뚫렸다. <laughs> 좀 플랜츠 앤 좀비요. <laughs> 일로 들어가는 건가? 여긴 어디야? 여기 부비트랩이 없는 것 같아. 뭔가 엄청 바꾸고 있나봐. 어떻게 된 거야? 어, 이거 뭐야? 애들이 다 도망치고 있어. 오! 기억을 막 다 들쑤셔 놓는데? 전화? 아, 저기 뼈다귀 같은 게 전화였어? 머시머시. 모피어스? <laughs> 뜬금없이 한 번씩 던지네. 그래, 에바가 이미 끝났대. 어떻게 된 거야? 어, 문이다. 제대로 된 거야? 그래서? 해피엔딩 가는 거야? 할아버지의 기억을 지켜줘. 어떻게 된 거야? 그 고백하는 저거구나. 어, 싸우게 됐나봐. 왜 그래? 무슨 짓이야 이게?
그래서 이 일이 안 일어나게 한 거야? 근데 이거 복사본이라며 괜찮은 거 아니야? 어, 문 생겼다. 뭐지? 뭐 제 말도 틀린 말은 아닌데. 이제 저기 헛걸음 하는구나. 없어. 저 책을 두고 갔네. 아, 저 남자가 나중에는 더 감수성이 있네. 시작됐대. 이제 변화가 확 오겠구나. 어, 뭐야. 바뀌었어, 바뀌었어. 어? 뭐야. 조이가 살아있어. 어떻게 된 거야? 저런데도 리버를 또 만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해서 결국엔 근데 이게 달로 가는 거랑 뭔 상관이냐? 잘 이해가 안 되는구만. 이것도 이제 사라지는 기억이지. 사라졌네. 이제 저런 연관성이 없어지니까. 친구들끼리 놀러간 기억이 되는구나. 아, 그렇게요? 아, 조금 슬프다, 근데.
토끼, 그냥 옆에서 지나가는 사람이 되는 거구나. 조이 작가요, 소방수요. 조니 너는? 나오겠다 이제.
To fly with me until the stars all fall
우주비행사 나왔다. 이것도 싹 사라지는 거야. <gasps>
they empty from the sky.
내 막 되게 소름 돋아 지금 몸에.
If you're with me,
배경음악 봐요. 되게 슬퍼. 이제 많이 컸네 둘 다. 얘는 지금 한국 우주비행사 되려고 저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거야. 놀자고 해도. 오, 나사! 벽지에 나사 생겼어.
my word,
자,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에게 건너서 진짜 나사 갔다 온 사람이 있는데.
I feel what I say.
오, 체력도 되게 좋아졌어. 우주비행사는 진짜 완벽해야 되죠.
He said
몸에 상처도 없어야 되고 수술 자국도 없어야 되고 신체적 능력이랑 두뇌까지 다 거의 완벽에 겸비한 사람들이 뽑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신청서 넣는다.
I should do.
오, 대박. 뽑히는 거 아니야?
No more. The moon is
계속 계속 지원하는 거야. 야, 멋있다.
fly away with me.
내가 옛날에 다니고 싶은 회사 앞에 가서 문 두드리고 인사해서 이력서 집정도 그랬는데.
They empty from the sky.
오, 무슨 사인회?
I don't mind.